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2단원을 함께 공부해갈 선생님입니다. 2단원은 인간 거주에 유리한 지역에 대해서 학습하는 단원입니다. 단원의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이 일상생활 속에서 어렴풋이 알고 또 느끼고 있는 것들이죠. 정말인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은 1년 내내 날씨가 따뜻한 곳에서 살고 싶어요? 아니면 추운 곳에서 살고 싶어요? 아니면 경사가 있는 비탈진 곳에서 살고 싶어요? 아니면 평지에서 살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지역에서 살고 싶은가요? 그렇지 않은가요? 이게 2단원에서 배울 내용들입니다. 어때요? 이미 당연하다는 듯이 알고 있는 내용들이 아닌가요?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배울 내용들은 이미 일상생활과 사회 속에서 자주 접하고 생생하게 느끼는 실제의 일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아는 것을 또 배울 필요가 있을까요? 굳이 이런 내용들을 과연 배워야만 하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앞서 우리는 왜 공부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공부는 왜 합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내 꿈을 이루기 위해 해두는 준비 작업 같은 것이죠. 그리고 나 자신이 행복해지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행복을 위해 삽니다. 땀과 노력, 고통 없이 행복을 얻을 수는 없거든요. 하지만 여러분이 진정 하고 싶은 일을 찾았을 때 그 일을 위해 쏟아붓는 땀과 노력과 시간은 전혀 아깝지 않고 오히려 그 순간이 즐겁고 행복하기까지 하답니다. 갑자기 왜 공부 타령에 행복 타령이냐고요? 우리가 공부할 단원이 바로 이 행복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반드시 어딘가에 삽니다. 어딘가에서 먹고 자고 쉬고 일하죠. 즉, 일정한 곳에 머물러 산다라는 것을 우리는 거주한다라고 합니다. 이때 반드시 뒤따라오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거주 환경입니다. 내가 사는 곳 주변에 있는 그리고 나에게 수많은 영향을 주는 모든 요소들을 우리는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 내 친구, 이웃사람, 학교, 교육, 도로, 교통, 편의시설, 각종 건물, 그리고 제도와 정책, 법 이런 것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 동네 날씨, 계단, 비탈길, 나무, 벌레 등등이 모두 환경의 일부인 것이죠.
아무렇지 않아 보이는 이런 환경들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내 삶의 방향과 내 운명을 결정한 만큼 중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사소한 것들이 내 생각과 말과 습관을 좌우하고 이 습관이 나의 가치관과 곧 운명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곧 어디에 사느냐는 나의 운명을 결정하는 아주 중대한 문제이고 때문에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좋은 환경에서 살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거주하기에 좋은 환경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자연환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연환경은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후, 지형, 토양, 식생이죠. 기후는 추운지 더운지, 비가 많이 오는지 건조한지 등을 나타냅니다. 기후, 즉 1년간 종합적인 날씨의 상태에 따라서 사람들이 입는 옷도 먹을 수 있는 음식도 그리고 집의 형태도 달라지게 됩니다. 기후는 한 개인과 사회의 생각과 행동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기후에 따라서 자라는 식생이 다르고 따라서 지을 수 있는 농작물의 종류도 다르며 농사를 짓는 마을 집단의 형태도 달라지게 됩니다. 일련의 기후와 농산일에 따라서 일정한 날에 치르는 행사가 생기며 집단 내에서 소중히 여기게 되는 물건이나 상징, 그리고 질서와 예절들도 생겨나게 됩니다. 놀이문화와 음악과 미술 등 예술에도 그 바탕에는 자연환경, 그 중에서도 기후의 영향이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후란 대체 무엇인가요? 사전이나 교과서에 보면 기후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는데 여러 가지 정의 중에서도 선생님은 이 두 정의가 가장 이해하기 쉬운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지구상의 어느 지역에 있어서 1년을 주기로 하여 반복되는 대기의 종합적인 평균 상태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루하루의 날씨 상황을 몇 년 동안에 걸쳐 관찰하고 종합한 것이 바로 기후라는 것입니다. 이를 더 쉽게 정리하면 1년 동안 나타나는 날씨의 특징을 종합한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날씨는 매일매일 다르지만 어떤 시기를 놓고 보면 평균적인 특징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7월과 8월을 놓고 보면 덥고 습하고 비가 많이 내린다는 특징이 나오죠. 그리고 이런 특징은 1년을 주기로 반복적으로 매년 나타나게 됩니다.
매년 6월에서 8월에 여름이 찾아오는 것처럼 말이죠. 이를 30여 년에 걸쳐 관찰하고 통계를 내보면 좀 더 정확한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기후는 지역마다 다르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세계의 기후를 열대, 온대, 냉대, 한대, 건조기후 이렇게 나눈다면 우리나라는 온대기후와 냉대기후, 아마존 지역은 열대 우림기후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주로 쌀과 밀 같은 식량 작물을 먹고 삽니다. 기후에 따라서 생산할 수 있는 이 식량 작물의 종류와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지역마다 먹여 살릴 수 있었던 인구의 수가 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즉, 생존과 거주에 유리한 지역은 바로 농업이 유리한 지역이었고, 기온이 온화하고 적절한 수분이 있는 지역이 농업에 유리한 지역이므로 거주에 유리한 지역은 온화한 기온과 적절한 수분이 있는 곳, 주로 냉대 기후와 온대 기후가 되는 것이죠. 기온이 온화하면 활동도 편해지므로 더욱 그렇겠죠. 거주 환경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지형입니다. 사람이 쉽고 편하게 지내려면 경사진 곳보다는 평평한 곳이 유리합니다. 훨씬 안정적이고 활동에 편하기 때문이죠. 건물을 지을 땐 땅을 평탄하게 만드는 작업을 반드시 합니다. 농사를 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량 작물인 벼가 특히 그렇습니다. 약간 비탈진 곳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일부러 땅을 평평하게 해주기 위해 계단식으로 땅을 일구죠. 물을 대거나 가두고 또 모내기나 수확 등 여러 농산일을 할 때 경사진 곳보다는 평평한 곳이 훨씬 유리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농사를 짓기 위해선 물이 필요한데 필요한 물을 원하는 때에 쉽게 끌어쓰기 위해서는 물이 풍부한 곳이 훨씬 유리하겠죠. 이런 조건들을 만족하는 지형이 바로 하천 주변 지역입니다. 하천 주변은 하천의 침식과 퇴적작용을 받아 평야가 잘 발달합니다. 농사 용수를 구하기도 쉽고 평지도 발달했기 때문에 농사 짓기가 참 좋겠죠. 이 같은 지역을 중심으로 마을이 발달하고 인구가 늘어나며 또 지역 통치를 위한 도시가 발달하게 됩니다. 생활과 경제의 중심이 농업인 사회에선 자연스러운 일이죠.
그렇다면 경제의 중심이 시장과 무역인 사회는 어떨까요? 다른 지역, 특히 다른 나라와의 무역은 주로 해안가의 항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무역은 특히 대규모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운반하고 또 보관하는 데는 많은 사람과 장비가 필요하겠죠. 또 무역을 중간에서 도와주거나 돈을 빌려주는 업무도 필요해지고 이들에게 음식과 숙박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도 필요합니다. 즉, 서로 연관되는 산업이 함께 성장하고 일자리와 성공의 기회가 많아지는 만큼 이곳에 거주하려는 사람도 많아지겠죠? 이처럼 해안 지역은 거주 지역으로서 경제적인 면뿐만 아니라 여가의 측면에서도 매우 매력적인 주거 지역 중 하나입니다. 높은 산지는 분명 거주에 불리한 지역입니다. 하지만 높은 고도에 위치한 점이 때로는 유리해질 때도 있습니다. 열대 기후 지역은 기온이 높아 거주가 불리한데 바로 열대 기후 지역의 고원 또는 고산지대는 기온이 서늘하여 오히려 거주에 적합한 조건이 됩니다. 이상으로 인간 거주에 유리한 자연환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연환경은 인간이 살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을 이룹니다. 기후적으로는 온대나 냉대 기후가, 지형적으로는 하천 주변의 평야 지역이나 해안 지역, 일부 고산 지역이 인간 거주에 유리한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열대 기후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자와섬은 세계의 섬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 섬입니다. 인구가 약 1억 4천만 명 정도 되고요. 인구 밀도도 가장 높습니다. 싱가포르는 세계에서 가장 번화한 항구가 있고 1인당 국민소득도 우리나라의 2배가 넘습니다. 이 두 지역은 열대 우림 기후 지역에 해당하지만 오히려 많은 인구가 밀집하여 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음 시간에 함께 알아가 봅시다. 알겠죠? 여러분 그럼 고맙습니다.